들어줘. 형아 따는 경보가 노랑아 소원 들어줘. 그럼 둘 다 일어서자.
오늘 미안 미안.
아, 아빠 왜 써?
오늘 말씀 아빠 깜빡했어.
아, 약속 왜 어겨? 괜찮아, 약속.
이쪽 손 안 쓸게.
아, 아빠 왜 써 또?
<laughs>
아,
아빠 엄마가
근데
아침에 노아 노엘이를 위해서 맛있는 아침을 준비해주고 항상 준비해주는 모습이 칭찬하고, 오늘 아침에도 주먹밥이랑 맛있는 습, 그리고 아빠가 만들어준 커피를 맛있게 먹은 거를 칭찬해. 그리고 노아는 어제 아빠를 기다려준다고 전화해줘서 아빠가 기분이 좋았어.
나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같이 농구하러 가고 아빠랑 노는 걸 즐거워해줘서 그것도 칭찬해주고, 노엘이는 아빠 아픈 부분을 치료해주는 모습이 멋졌어.
당연히. 아빠 왜 써? 아빠 왜 그걸, 왜 그 마이크 받침으로 왜 아빠 손을?
안 하고 있는데?
아니, 아까 좀 했잖아.
페이소처럼 멋진 의사 선생님 같아서 그걸 칭찬해. 노아는?
나는 아빠는 내가 농구하자고 할 때 농구도 바로 해주고 내가 해달라는 걸 많이 해줘서 칭찬하고, 엄마는 우리 위해서 맛있는 아침 해준 거를 칭찬하고, 그리고 예쁘고 우리 아빠랑 결혼한 걸 칭찬하고,
노엘이는?
너희는 날 찌뽀해주고 있는 걸 칭찬하고 귀여운 걸 아주 칭찬해.
그 다음에 노엘이도 아빠.
아빠는 근육질 많은 걸 칭찬하고 똥을 잘 싸는 걸 칭찬해.
엄마는?
엄마는 지금 응가를 싸고 있는 걸 칭찬하고 지금 배가 아픈 척을 한 걸 칭찬해.
형아는?
형아는 내 볼을 꼬집는 걸 칭찬하고.
맨날 그러게. 칭찬하니까 맨날 그러게.
아니, 안 돼. 지금 형아, 그럼 침 바른 거 칭찬했었으니까 넌 계속 침 바를게.
침 바른 거 칭찬한 적 없거든.
아, 있어.
<laughs>
이제 아빠 성경 읽어 기도하고.
아빠 근데 아빠 응가 싼 거 칭찬한다고 했으니까 아빠 응가를 잘 싸.
알았어. 기도손!
고마워, 형을 많이.
기도손! 집중 안 하면은.
어우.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또 멋진 주말을 주시고 좋은 날씨를 주셔서 저희가 즐겁게 주말을 보내고 또 주일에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이고 저희에게 주는 기쁨입니다. 저희가 항상 감사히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주변 사람에게도 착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더 많이 나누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눈이 찌르지 마.
대제사장 엘리야십과 그의 동료 제사장들이 일을 하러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
도시훈, 도은결, 집중. 일어나.
진짜 이렇게.
일어나.
근데 노래가 내 노래.
둘 다 일어나. 다른 사람 핑계 대면 안 되지.
내가 할게.
일어나.
네 뭐 내가
지금 바로 안 일어나면은 플랭크야. 똑바로 일어나.
응. 내가 네 어부바 준 거 안 돼?
똑바로 일어나. 안 돼.
그래도 손 들어줘.
여기 둘이 만지지 말고. 노엘이 여기.
아니야, 아니 형아.
노엘이 여기.
왜 약속아? 형아가 약속 어겼어.
노엘이 여기. 노아 거기. 형 약속 어겼어?
응. 약속 잘 지킬게.
지금 이제 성경 말씀.
누가 약속 어겨? 소원 들어줘. 무조건. 안 들어주면 어그 똑바로 할 거야. 손 들어줄게.
이 성벽을 쌓고 문을 만들었대.
아니 소원, 소원.
그 문을 거룩히 구별하고 문짝을 제자리에 달았습니다.
나빠 부르면
그들은 함메아 망대와 하나넬 망대까지 성벽을 쌓고 거룩하게 구별했습니다.
다 나왔어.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쌓았고 그 다음은 이므리의 아들 삭굴이 쌓았습니다. 하스나의 아들들은 물고기 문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들보를 얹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달았습니다.
이상하게 목소리 많이 나 목소리 안 나.
그 다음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보수했습니다. 우리아는 학고스의 아들입니다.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보수했습니다.
왜 이렇게 소리 얇아?
베레갸는 므세사발의 아들입니다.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보수했습니다. 이 문을 계속 한번 만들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고치고 보수했대.
계속. 고수?
보수.
고수.
그거를 계속 낫게 만드는 거야. 잘 닦아주고 구멍 난 곳이 있으면 메꾸고 이렇게 잘 계속 보호하고 보관하는 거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보수했습니다. 그러나 드고아의 귀족들은 그 감독들 밑에서 일하지 않았습니다.
형아 하지 마.
베세아의 아들 요야다와 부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옛 문을 보수했습니다.
무슨 안 돼. 약속 안 챙겨.
그들은 들보를 얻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달았습니다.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믈라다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기브온과 미스바 사람들과 함께 보수했습니다. 이들은 유프라테스강 서쪽 지방을 다스리는 총독 아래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 다음은 금 세공업자 할헤야의 아들 웃시엘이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향품을 만드는 사람인 하나냐가 넓은 벽에 이르기까지 예루살렘을 복구했습니다. 그 다음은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보수했습니다. 르바야는 예루살렘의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보수했습니다.
아, 맞다.
그는 자기 집 맞은편에서 일했습니다. 그 다음은 하삽니아의 아들 핫두스가 보수했습니다.
소원 들어주는 약속했어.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 모압의 아들 핫숩이 성벽의 다른 부분을 보수했습니다.
제발 뭘 다.
그리고 그들은 가마 망대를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이 보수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의 딸들이 그를 도와 함께 일했습니다. 하눈과 사노아 사람들이 골짜기 문을 보수했습니다. 그들은 문을 세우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달았습니다. 그들은 또 거름문까지 성벽 1000규빗을 보수했습니다. 1000규빗은 450m래. 그렇게 높은 벽을, 하나님의 성벽을 다시 쌓고 고치고 하는 일을 열심히 한 거야. 노아는 뭘 열심히 하고 있어?
나 축구.
노엘이는 뭘 열심히 하고 있어?
농구.
농구. 같이 농구하러 가면 되겠네. 거름문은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보수했습니다. 그는 벳헤게렘 지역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는 문을 세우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달았습니다. 샘문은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보수했습니다. 그는 미스바 지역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는 문을 세우고 그 위에 지붕을 얹었습니다. 그리고 들보를 얹고 문짝과 자물쇠와 빗장을 달았습니다. 그는 또한 왕의 정원 곁에 있는 실로암 연못의 성벽도 수리했습니다. 그는 그 성벽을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계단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보수했습니다. 느헤미야는 벳술 구역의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는 다윗의 묘지와 맞은편에서부터 사람들이 만든 연못과 용사의 집에 이르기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레위 사람들이 보수했습니다. 그들은 <clears throat> 바니의 아들 르훔 밑에서 일했습니다. 그 다음은 하사뱌가 자기 구역을 보수했습니다. 하사뱌는 그일라 구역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친척인 레위 사람들과 함께 일했습니다. 바웨는 그일라 구역의 나머지 절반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 다음은 예수아의 아들 에셀이 일했습니다. 에셀은 미스바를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그는 성벽의 다른 부분을 보수했습니다. 그는 무기 창고로 올라가는 길 맞은편에서부터 성벽이 꺾이는 곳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열심히 보수했습니다. 그는 성벽이 꺾이는 곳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 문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아의 아들 므레못이 보수했습니다. 우리아는 학고스의 아들입니다. 그는 성벽의 다른 부분, 곧 엘리아십의 집 문에서부터 그 집 끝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그 주위에 사는 제사장들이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핫숩이 자기 집 앞에서 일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은 마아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 앞 옆을 보수했습니다. 마아세야는 아나냐의 아들입니다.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성벽의 다른 부분, 곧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벽이 꺾이는 곳을 지나 모퉁이까지 보수했습니다.
우새의 아들 발랄은 성벽이 꺾이는 곳의 맞은편 윗 왕궁에서 튀어나온 망대를 보수했습니다. 그 망대는 왕의 경호대 뜰에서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 다음은 바로스의 아들 브다야가 보수했습니다. 성전 종들인 느디님 사람들은 오벨 언덕 위에 살았습니다. 그들은 동쪽으로 물문 맞은편까지 그리고 왕국에서 튀어나온 망대가 있는 곳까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보수했습니다. 그들은 왕궁에서 튀어나온 큰 망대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보수했습니다. 제사장들은 말문에서 성벽까지 보수했습니다. 그들은 각기 자기 집 앞 성벽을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 맞은편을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동문의 문지기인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히눈이 다른 쪽 성벽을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 사는 곳 맞은편을 보수했습니다. 그 다음은 금세공업자 말기야가 보수했습니다. 말기야는 성전 종들과 상인들의 집, 곧 점호문 맞은편과 성벽 모퉁이 위의 방까지 보수했습니다. 성벽 모퉁이 위의 방에서 양문까지는 금세공업자들과 상인들이 보수했습니다.
제1년
<clears throat> 오늘 내용은 무슨 내용이었던 것 같아?
내용은 그래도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내용.
그 벽을 보수하는 거.
맞아. 성벽을 다시 보수하고 둘 다 맞았어. 우리도 이 일이 힘들었을까 쉬웠을까?
힘들지 당연히.
힘들어.
맞아. 힘들지만 기쁘게 했겠지. 하나님의 일이니까. <clears throat> 노아는 기쁘게 하는 일이 뭐야?
축구.
노엘이는 기쁘게 하는 일이 뭐야?
하나님 찬양.
하나님 찬양?
그리고 기도.
맞아. 노엘이는 찬양을 잘하고 기도도 잘하잖아. 그치? 노아는 축구를 또 열심히 하고.
아빠, 근데 잘한 게 열심히 하는 거야?
열심히 하면 잘하게 되는 거지.
저 비행기 길이다.
어?
저기 비행. 난 그리고 또 찾길 잘 비행기 길.
맞아.
아!
기도손 오늘 아빠, 노아, 노엘이.
알았어, 여기서 부를게.
기도손. 아니, 기도는 여기 와서 일어서서. 일어서. 응.
이건 할 수 없는 거야. 손 들어줘.
노엘이도. 응. 여기
아. 이따 저는 성경 끝나고.
이쪽으로 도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성벽을 보수하는 내용 그리고 또 문을 만드는 내용을 주님 성경에서 읽었습니다. 주님, 때로는 하는 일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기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저희에게 좋은 마음을 주시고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입니다. 주님, 혼자서 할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일하고 즐겁게 일하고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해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편하게 해줄 수 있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은 저희가 하나님의 성경을 읽었습니다. 이 성경으로 저희가 좀 더 성장할 수 있게 하나님과 더 가까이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저희가 이렇게 많은 걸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그리스도 아멘.
네.
아멘.
아, 왜? 아, 형아 소원 들어줘 하나.
나의 소원은?